선윤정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이제 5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는 법, 적용되지 않는 법을 이번 최저임금 이슈랑 같이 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5인 미만 사업장이라고 하면은 4명까지인데요. 대표 빼고 4명이에요. 근로자 수만 했을 때 4명이라는 거고요. 상시 근로자 수라는 개념으로 산정을 합니다. 우리 사업장의 뭐 급여대장이라든지 근로자 명부에 있는 총 사람 수가 5명이다 라고 해서 5인 넘어간 거 아니에요. 하루에 나오는 사람 수의 평균을 보면은 4명이면은 5인 미만 사업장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일단은 5인 미만 사업장 적용되는 법도 한 번 더 체크를 드리면은 최저임금은 5인 미만 사업장도 적용이 돼요. 그리고 주휴일이라든지 근로시간 중에서도 휴게에 대한 부분, 4시간은 30분 이상 휴게를 줘야 되고 8시간 이상 근무하면은 1시간 이상 휴게 시간을 줘야 되는 부분들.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요한 게 퇴직금. 급여 관련해서는 퇴직금도 5인 미만 사업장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근로계약서 작성을 더불어서 하게 되는 근로조건의 서면 명시 의무도 당연히 적용이 되고요. 해고는 사실 적용이 안 되지만 해고, 예고, 수당 이 부분은 또 적용이 됩니다. 해고 예고라는 거는 해고를 하기 전에 30일 전에 미리 얘기를 해야 되고요. 30일 전에 얘기하지 않으면은 30일분의 임금을 줘야 되는 건데요. 이것은 이제 3개월 이상 근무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해고 예고라는 거는 30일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2월 달에 특히나 28일이 한 달이다 보니까 한 달 전인 28일 전에 해고 예고를 한 사례가 있었어요. 그러면은 2일이 부족해서 30일분을 줬던 거죠. 이러한 해고 예고도 5인 미만 사업장에는 적용이 되고요. 그 밖에 조금 특징적인 거는 뭐 출산휴가라든지 육아휴직과 같은 이제 복리후생 모성보호 관련된 부분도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게 어떤 게 적용되지 않나라고 봤을 때는 가장 중요하게 또 급여 파트에서 좀 보셔야 되는 거는 가산수당이에요. 우리가 소정근로시간을 넘는, 그리고 1일 8시간, 1주 40시간을 넘는 시간을 우리가 연장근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연장근무에 대해서는 1.5배 가산임금이 주어집니다. 근데 5인 미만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유노동 유임금, 무노동 무임금이에요. 일하면은 일한 만큼만, 그럼 일하지 않으면은 안 줘도 된다라는 건데요. 우리 사업장이 근무를 하지 않게 됐어요. 사용자 때문에, 사용자 귀책 사유로 인해서 근무를 하지 않게 됐었어요. 그러면은 원래는 5인 이상 사업장은 일을 하지 않고도 70% 임금을 줘야 되는 휴업수당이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5인 미만은 유노동 유임금, 무노동 무임금이기 때문에 일을 하지 않으면은 그만큼 휴업수당이 발생하지 않는다. 그리고 연장근로시간, 일주에 12시간 연장근로시간에 대한 제약도 없고요. 그리고 연차 유급 휴가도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특히나 이제 빨간 날들 법정 공휴일이 5인 이상 사업장은 22년도부터 유급이 되었는데요. 이러한 것들도 적용이 되지 않아요. 빨간 날에 안 나오면 급여 없는 거고요. 나와서 일하면은 일한 만큼만 급여 지급, 휴일 근로수당도 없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고. 5인 미만 사업장은 산전후 휴가라든지 산재 기간 동안에 해고 못하는 거는 제외하고요. 일반적인 해고에 대한 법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없어서예요. 다만 해고 예고 수당, 해고 예고는 적용된다는 거 하나만 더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인 미만 사업장에 적용되지 않는 법들 핵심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일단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한 제한도 없을 뿐더러 가산수당 지급되지 않는다. 그리고 연차 유급 휴가 없습니다. 그리고 해고가 자유로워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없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사업자의 귀책 때문에 근무하지 않은 경우 급여를 줘야 되는 휴업수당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업장에 일단은 몇 명이 근로자 수일까 한 번 더 체크를 하셔서 우리 사업장에 맞는 법들, 법 위반은 혹시 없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